네, 안녕하세요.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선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기술 주가 작년 10월이죠. 이날 강한 상승을 보여준 후에 하락을 보여주고 계속해서 오랜 기간 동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날 1월 16일이죠. 이날 엄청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이날 뚫지 못했던 전고점을 뚫으면서 오늘 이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저는요, 이날 이런 날 굉장히 오랫동안 주가가 눌려있던 만큼이요, 앞으로 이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 이 국내뿐만 아니라 이 전 세계적인 중요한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 바로 원전이라는 이 키워드인데요. 지금 전 세계에서 이 원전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지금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 원전 시장에서요, 우리 기술이 앞으로 이 시장의 관심 속에서 이 주가를 더 상승시킬 수 있는 이 근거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남아있는 우리 기술 이 핵심 일정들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정보들 어느 정도 알고 가셔야 이런 급상승 후 이러한 주가 변동성으로 흔들리지 않고요. 기준 잡고 잘 대응할 수 있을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기술 기업명 그대로요. 기술력이 대단합니다. 이 30년 이상 이 국내 원자력 발전소에 이 감시 제어 시스템을 이 100% 이 자체 기술로 개발하면서 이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뭐냐면요, 이 원자력 발전소의 이 3대 핵심 기술 중 이 하나인 그 MMIS, 쉽게 말하면 이 원전 이 계측 제어 설비를 국산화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개발한 겁니다. 미국, 그 다음에 프랑스, 일본, 이렇게 이 원전 강국들만 가지고 있던 기술을요, 드디어 이 우리 기술 네 번째로 확보한 건데요. 이 기술력으로 인해서 지금 원전 시장에서 이 엄청난 우위에 설 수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됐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이 MMIS가 뭔지, 이 원전의 두뇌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전 설비에 대한 이 실시간 감시, 이 자동 제어, 운전 효율 이 향상을요, 이 담당하는 핵심 통합 제어 시스템이거든요. 이 원전의 안전성과 운전 신뢰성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우리 기술은 이미 이 신한울 이 1호와 2호기, 이 새울 3, 4호기에서 이 시스템을 공급을 했고요. 2024년부터는 신한울 3, 4호기에 이 총 600억 원의 이상의 이 MMIS 이 공급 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5년 이 8월에는 우리 기술은 엄청난 뉴스를 발표를 하는데요. 이 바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와 이 MMIS 이 독점 공급 MOU를 체결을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의미냐면요. 우리 기술이 자체 개발한 이 MMIS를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추진하는 이 국내의 모든 이 원전 사업에 이 독점으로 공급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떤 회사인지 아시죠? 이 한국 원전 산업의 중심이거든요. 이 원전 주기기를 만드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그 두산에너빌리티가 앞으로 이 추진하는 모든 원전 프로젝트에요, 이 우리기술의 이 제어 시스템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MOU에는 국내 대형 원전뿐만 아니라 해외 신규 원전, 그리고 이 기존 가동 원전의 이 설비 개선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수주와 매출이 증가하면요, 여기에 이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우리기술 매출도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그럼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어떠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어떠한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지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됩니다. 뭐 여기에 대한 핵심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올해 제가 이 원전 시장이 폭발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바로 이 SMR 시장입니다. 2026년부터 이 본격적으로 이 SMR 수주와 건설 붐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럼 이 SMR이 뭐냐? 기존 대형 원전의 이 100분의 1 크기인 이 모듈형 원전입니다. 공장에서 미리 만들어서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입니다. 뭐 그래서 이 건설 기간도 이 3에서 5년으로 획기적으로 좀 줄어들었고요. 비용도 훨씬 저렴합니다. 그런데 이 갑자기 이 SMR 시장 왜 주목을 받냐? 바로 AI 데이터 센터 때문입니다. 챗 GPT 한 번 검색하는 게 이 구글 검색보다 10배 많은 전력을 소모한다고 합니다. 이 AI 시대가 오면서요, 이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이 태양광이나 풍력은 날씨에 따라서 이 발전량이 계속해서 들쭉날쭉합니다. 근데 24시간 가동해야 하는 이 AI 데이터 센터에는 맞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아마존 같은 이 빅테크 기업들이요, 직접 이 SMR 개발사와 손을 잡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미국 쓰리마일섬 원전 재가동을 위한 20년 전력 구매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구글은 이 카이로스 파워와 협력을 했고, 아마존은 엑스에너지와 대규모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술은 이 SMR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정부에서도요, 심각한 문제이다 보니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2026년부터요, 정부는 이 SMR 규제 체계 구축 로드맵을 수립을 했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2026년 초에 이 SMR 규제 체계 구축 로드맵을 발표를 하고요. 이 원자력 안전법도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2026년부터 이 노형별로 다양한 개발자와 이 연구자가 참여하는 규제 연구반을 운영합니다. 기술 특성과 이 주요 안전 현안을 논의를 하고요. 이 인허가 신청 전에도 이 규제 기관의 검토를 받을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2026년 이 SMR 상용화를 위한 사업에 이 천억이 넘는 재정을 투입을 한다고 합니다.
이 1,000억 원 규모의 이 원전 산업 성장 펀드를 통해서요, 이 SMR 시장 진출 희망 기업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이 정부 목표가 뭐냐면요, 이 SMR 기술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를 해서 2030년까지 이 세계 시장에 진출하겠다는 건데요. 기후에너지환경부는 2028년까지 이 SMR 설계를 완료를 해서 2030년에 허가를 받아 상업 운전을 하겠다는 구상입니다. 그리고 이 실제 수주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2025년 6월 7일 날 이 한국수력원자력은 이 체코 두코바니 원전 5호랑 6호기 사업 본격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이 계약 규모가 얼마냐면요, 이 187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한 26조 원입니다. 이 한국 팀코리아는 이 체코 두코바니에 1기가와트급 이 한국형 원전 2기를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체코 원전 주기기 공급 업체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 기술의 이 MMIS 이 체코 원전에 들어가는 겁니다. 26조 이 프로젝트에서 우리 기술이 공급하는 이 MMIS 이 비중이 얼마나 될까요? 신화울 3, 4, 5기에 600억 이상의 이 공급하는 걸 감안을 하면요, 이 체코 원전 이 두 개는 최소한 1,000억 원 이상 규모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체코 대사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이 한국이 나머지 이 두 개의 원전을 추가 수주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고 말을 했습니다. 만약 이 추가 두 개까지 수주를 하면 총 4기, 한 52조 원 규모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 체코가 끝이 아니고요. 올해 폴란드 원전 두 개가 수주 계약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2026년 이 40년 만에 원전 사이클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건 지금 전 세계 시장의 움직임으로 증명이 되고 있고요. 루마니아, 영국, 심지어는 이 탈원전 국가였던 이탈리아까지 이 원전 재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1990년대 이 마지막 원전을 폐쇄를 했는데 이 35년 만에 이 원전 유턴을 공식화한 거예요. 그리고 이 블룸버그 비즈니스 위크는요, 2025년 5월에 이 전 세계에서 계획과 협상 중인 이 신규 원전 프로젝트 400여 건 가운데 이 한국이 43% 가량을 수주할 수 있는 위치라고 평가도 했습니다. 우리 기술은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독점 이 MOU를 통해서 이 모든 프로젝트에서 이 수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기술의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중요한 핵심 일정인데요. 2026년 1분기에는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이 SMR용 DCS 공급이 있고 SMR 규제체계 구축 로드맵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SMR 이 산업 생태계 이 기반 조성 사업이 계속해서 지속될 예정이고요. 상반기에는 이 폴란드 원전 수주 계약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화울 3, 4호기 이 MMIS 공급이 본격화가 되고요. 이 정부 SMR 펀드 이 1,000억 원의 집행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이 불가리아 이 코즐루두이 원전 EPC 본 계약이 체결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기술에 대한 엄청난 지금 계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6년은 SMR 원년이고요. 이 한국 원전의 세계 진출 원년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 기술이 있는 겁니다. 이러한 일정들에 대한 결과가 앞으로 이 기사에 보도가 되고요. 나오게 되면 반드시 주가는 움직입니다. 그리고 2026년부터 이 본격적인 매출 증가와 이 수익성의 개선이 기대가 되는데, 우리 기술은 대형 원전에서 쌓은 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요, 이 차세대 SMR 시장까지 지금 선점을 하고 있습니다. 2026년 이 원전 시장의 폭발, 그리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독점 공급, 우리 기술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 지금 이 세 가지가 맞물려 있고요. 앞으로 우리 기술은 그 중심에서 독점적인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의 우리 기술 주가가 눌려있던 만큼요, 오늘처럼 계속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미리 대응하셔야 됩니다. 더 이상 올라가는 주가만 쫓지 마시고요. 여러분 미리 대응하셔서 남들보다 많은 수익 챙겨가야 되지 않나요? 제가 그 타이밍이요, 이 타이밍 제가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이 번호로요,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신청 지금 남겨주세요. 이 남은 일정에 대한 발표가 나온 다음에 대응하지 마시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여러분께 말씀드릴 테니까요. 미리 대응 받으셔서 남들보다 많은 수익 챙겨 가시길 빌겠습니다. 물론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 어려울 것도 없습니다. 문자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대응하느냐 늦게 대응하느냐, 이 여러분 계좌 수익에 분명히 큰 차이가 날 겁니다. 이러한 정보들 남들보다 빠르게 받아보셔서 여러분 계좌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